아시아 투어를 통해서 여섯 명이서 같이 다니다가 이렇게 혼자서 또 대만에 오게 되었는데요. 어, 기분이 또 색다를 것 같고요. 또 좋은 또 활동에서 이렇게 불러주셔서 너무 기쁘고 영광스럽습니다. 이게 자선 팬미팅이라고 했을 때 어, 너무나 좋은 활동이구나 해서 어, 저도 바로 오케이 사인을 보냈고요. 항상 이렇게 좋은 이미지로 이렇게 많이 이렇게 보답을 해주셔가지고 저도 아, 더 열심히 해야겠다는 생각이 들고 또 이렇게 좋은 어, 자선회니까 앞으로 이런 많이 했었으면 좋겠어요. 그리고 또 어, 대만 또 팬 여러분들 또 이렇게 만나게 되어서 너무 기쁘고 설레이기도 합니다. 사실 의미는 어, 제 거를 다 드리고는 싶지만 어, 어, 사실 여러분들께 항상 모자와 티를 이렇게 제가 예전에도 많이 했었는데 어, 이번엔 좀 특별한 게 없을까 해서 어, 비밀로 가지고 갑니다. 여러분들이 좋아하셨으면 좋겠고요. 그리고 제가 아끼던 또 애장품이기 때문에 여러분들도 좋아할 것 같습니다.